관련이 되어 있냐면 marriage, 결혼이랑 관련이 있대요. 한마디로 인척관계는요, 결혼을 했을 때만 생기는 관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앞서 민법에서, 민법 제칠백육십구 조에서요, 혈족의 배우자, 배우자의 혈족, 배우자의 혈족의 배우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인척관계에 들어가는 이 세 가지 경우에 배우자라는 말이 모두 다 들어갔죠. 즉, 결혼을 통해서만 형성될 수 있는 관계가 바로 인척관계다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인척관계는요, 자기 자신이 선택한 관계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내가 배우자는 선택을 했지만 배우자의 혈족은 내가 선택한 게 아닙니다. 그죠? 혈족의 배우자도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나의 혈족이 선택을 한 거죠. 모든 관계가 내가 선택한 관계가 아니더라. 다만 결혼을 통해서 형성된 관계, 결혼을 통해서 따라오는 부수적인 관계예요. 자, 이 말은 또 다른 걸 가져오게 됩니다. 뭘까요? 내가 선택한 관계라면 보다 나에게 더 긍정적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관계의 사람을 선택을 했겠죠. 나와 잘 통하는 또는 나를 상호 보완해 줄 수 있는 배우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배우자의 형제 자매까지도 나는 혈족의 배우자를 내가 어떤 선택을 할 수 없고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관계이기 때문에 나와 맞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자신의 가족과는 다른 문화적인 배경을 가지며 가족원들과 정서적인 결합도 다르더라. 자, 이들은 배우자라는 결혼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새롭게 더 확장된 관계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결혼을 통해서 따라오게 되는 부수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아주 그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이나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도 보다 더 많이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다른 문화적 배경은 거기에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소속감과 정서적인 지지, 가사나 자녀 양육 지원, 경제적인 도움 등 그 부부관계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자, 우리 흔한, 흔히 우스갯소리로 시집 안 간 이모만큼 좋은 관계가 없다라는 이야기도 해요. 자, 시집 안 간 이모나 삼촌이 조카들한테 막 장난감도 잘 사주고요. 놀아주기도 잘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다른 어떤 훌륭한 지지자원보다도 가장 좋은 지지자원이야. 우리 우스갯소리로 그 시집 안 간 이모가 최고야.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요. 그런 것처럼 자, 이 인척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다른 관계들보다도 훨씬 정서적인 지지나 자녀 양육을 지원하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소속감을 들 수 있도록 결혼을 통해서 형성된 관계이고 따라오는 부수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훨씬 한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인정을 받는 데는 다른 관계들보다 노력이 필요할 겁니다. 거기에 소속감을 가지도록 하고 경제적인 도움을 주는데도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관계이기도 하다입니다. 자, 이런 인척관계를 결정하는 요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부부간의 적응입니다. 자, 어떤 다른 관계들보다도 부부의 영향력을 많이 받는 관계가 인척관계인데요. 우리 우스갯소리로 부인이 예쁘면, 아내가 예쁘면, 아내가 좋으면